안녕하세요. 실전 투자 전문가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시장 동향과 시황을 파악해서요, 매매 시나리오 그리고 종목 분석까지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에 앞서 제 채널 블룸버그 주식티비 오셔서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십이월, 십이월 무료 단타 종목과 급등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단타, 자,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단타 종목과 십이월 급등 종목 보내, 미국 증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우지수는 영 점 칠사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은 일 점 일팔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요. 자, 최근에 오미크론, 자, 오미크론의 우려 진정에 따른 이틀째 상승을 보여. 자, 기사를 보시면요, 에프디에이 화이자 먹는 코로나 치료제 바로 팍스로비드가 최초 긴급 사용 승인이 되었고요. 자, 이젠 처방전, 처방전만 있으면 자, 가정에서 알약으로, 알약으로 복용이 되는 자, 그러한 시대가 왔습니다. 자, 특히 중증화, 자, 중증 환자 그리고 진행 위험이 높은 경증 환자, 자, 경증 환자의 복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연령대 모든 성인이 자, 복용 대상입니다. 그리고 열두 살, 십이 세 이상, 이상에 대한 사람에게도 투약이 아니죠, 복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가격은 어떻게 되냐면요, 한 코스당 삼십 개의 알이 들어가는데요. 이게 바로 하나로 육십삼만 원입니다. 그래서 복용을 할 때 에이치아이브이 항바이러스제, 자, 항바이러스제와 함께, 함께 복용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남은 과제는 여러분 뭘까요? 그렇죠. 자, 첫 번째는 신속한 진단을 해서요. 자, 경증일 때 팍스로비드를 복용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렇죠, 저개발 국가, 자, 저개발 국가에 이제 납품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공급을 해야 되고, 자, 가격이 육십, 자, 국내에는 대주주 양도세에 따른 자, 세금 회피 폭탄 물량이 매도가 되고 있는데요. 자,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자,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자, 십억 원 이상 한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자, 그러한 주주들은 양도 차익에 이 세금을 물고요. 그리고 삼억 원 이상 양도 차익을 발생을 시키면요, 바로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아닙니다. 세금을 내야 됩니다. 자, 이를 피하기 위해서 적어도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자, 최근 저희 지수가 이렇게 하락세를 이루는 모습들은 어느 정도 이제 이해가 되는 부분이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사조, 사조 원에 대한 개미 대주주들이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개인 물량들이 많이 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고요. 양도세 회피를 위해서 주가가 하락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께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바로 십일월, 십이월 이십팔일부터, 그죠? 십이월 이십팔일 매도세가 끝나고 이제부터는 이런 대주주 개미들이 다시 한번 매수를 하는 시즌이 오기 때문에요. 이제부터 산타랠리 백 퍼센트 급등할 수 있는 자, 종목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는 대주들이 물량을, 물량을 지금 비중이 십 퍼센트만 남기고 다 팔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십이월 이십팔일 이후부터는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나올 수 있습니다. 바로 산타랠리라고 하는데요. 제가 바로 이러한 시황과 동향을 파악해서 여러분들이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산타라고 보내주시면 무료로, 무료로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주도주 종목, 주도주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십이월, 십이월 장 시작 전에 제가 시초가 매수 사인을 드려서 여러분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기실 수 있도록 할 테니 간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 자, 종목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무료로, 무료로 제가 종목 상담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자, 종목명과 그리고 평단, 평단 그리고 궁금한 점까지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무료로 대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오늘은 한국비엔씨 관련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화이자 경구용 치료제가 결국 사용 승인이 됐죠. 이와 관련해서 한국 비엔씨는 화이자 승인 소식이 호재일까요? 악재일까요? 이에 대해서 한번 분석. 미국에서도 이제 먼저 천만, 천만 명 회분을, 그리고 팍스로비드 경구용 치료제의 장점과 단점이 명확하기 때문에요. 자, 이 점에서 한국 비엔씨의 위치와, 위치와 시장의, 시장의 파이. 첫 번째로는 그렇죠. 효과다, 효과. 효과인데 이게 뭐냐? 바로 화이자 알약 치료제 입원 사망률이 구 퍼센트 낮춰 효과가 아주 좋고요. 자, 모든 성인이죠. 성인에게도 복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십이 세 이상, 십이 세 이상의 사람에게도 복용이 가능한 점에 대해서 아주 좋은 효과가 있다. 팔십구 퍼센트나 효과가 있다. 이런 점이 있고요. 그리고 약국에서 처방만 받으면요, 간단하게 가정에서도, 가정에서도 자, 에이치아이브이, 에이치아이브이 항바이러스제와 같이 백신 버금가는, 자, 백신 버금가는 하나의 혁신적인 자, 개발이다라고, 자, 의학계에서는. 세 번째로는 그렇죠, 미국 바이든, 바이든 대통령이 자, 오미크론의 싸움에서 드디어 강력한 자, 무기 줄어들겠다라는 자, 이런 세 개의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겠죠. 단점은 뭘까요? 단점은 바로 물량이 부족하다. 그죠? 물량, 물량이 부족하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미국 정부에서, 선진국에서 일억 회분, 일억 회분을 선 주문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품귀 현상, 자, 품귀 현상이 발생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개발 국가, 자, 후진국, 후진국의 유통, 유통과 공급 문제가 생기겠죠. 공급 문제. 세 번째로는 가격 문제. 자, 가격 문제 한 코스당 삼십 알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삼십 알이 이 세트가 바로 한국 돈으로 육십칠만 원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육십삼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 자, 그렇기 때문에 인류에서 처음 나온 이러한 물질로, 물질로 사람의, 사람에게 테스트를 하고 있다는 점, 자, 실험을 하고 있다는 점이 아주 리스크하다, 위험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한국 비엔씨는 바로 안트로퀴노놀이라는 자, 물질을 통해서 백신을 만들었는데요. 자, 이 안트로퀴노놀이 바로 대만의 버섯 안트로디아 캄포라타에서 파생된 물질입니다. 그래서 이미 인류의 이천십칠 년부터 유럽 의학청에서 안트로퀴노놀을 사람 몸에, 사람 몸에 투약을 해서 실험을 완료한, 자, 그러한 보증이 되는, 자, 그런 물질을 통해서 자연을 통한, 자연을 통한 물질을 통한 코로나 치료제다. 가지고 있는 단점 중에 품귀 현상. 자, 이 품귀 현상을 해결할 수 있는 하나의 대체품, alternative good 대체품으로 등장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가격적으로 한국 비엔씨에서, 그죠? 대만 제약사 골든바이오텍사에서 가격을 육십삼만 원보다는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대로 자, 포지션을 잡는다면, 그렇죠, 화이자보다 경쟁력이 어떻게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안트로퀴노놀 자체가 구십구 퍼센트 자, 코로나 치료 시 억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러한 화이자만큼은 아니지만요, 화이자만큼은 충분히 시장에서 안트로퀴노놀이, 자, 에이엔큐라고 하겠습니다. 자, 에이엔큐가 수요될 수 있는 포지션이 차트를 보더라도요, 자, 이렇게 큰 하락이 아니라요, 오늘은 자, 삼 퍼센트대 지지선 이만 육천이백 원대를 자, 지지를 하면서 상승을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지지선이 자, 자, 국내에서는 경구용 치료제로 바로 화이자, 화이자에 편입되어 같이 커플링돼서 상승을 하는 자, 그러한 팍스로비드, 자, 팍스로비드 치료제가요, 한국 비엔씨에게는 그렇게 부정적인 영향은 끼치고 있지 않다. 오히려 자, 악재는 이미 반영이 됐고요. 그리고 반면에 오히려 경구용 치료제 섹터로 묶어서, 자, 묶어서 치료제라는 건 여러분 백신이 아닙니다. 백신이 아니고요. 치료를 할 수 있는 자, 그러한 자, 물질이기 때문에 여러분 세계에서 머크, 화이자 이렇게 두 군데, 그리고 한국 비엔씨까지 세 군데밖에 없는 상황에서 머크는 삼십 퍼센트, 그리고 가격도 팔십만 원대라서 비싸고, 화이자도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가격적인 것, 그리고 품귀 현상, 주가를 보시더라도요, 결국에는 현재로는 횡보, 이 박스 구간 이만 육천이백 원과 삼만 오천 원 사이에 박스 구간에 들어섰다라고 볼 수 있고요. 현재 이십일선이 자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이 만나는 자 이 연말에 임상 이상이 현재 시총이 일조 사천억 원, 일조 사천억 원에 비해 이상 승인이 완료되면 예상치는 바로 이조에서 적어도 오조까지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이상이 완료된 후 에프디에이 승인이 긴급 승인이 될 경우에는 시총이 두 배로 오조에서 십조까지 예상이 될 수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요. 우리가 포기할 충분히 지금 채무나 자, 내부적으로 투자를 바이오 의약품 원료 생산이라든지 지엠피 세종 투자까지 자, 유증으로 채무도 갖고 생산라인 증축에 연구개발 파이프라인까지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자, 그러한 회사이기 때문에요. 더욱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원래는요, 주가가 자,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자, 급등을 하면요, 자, 급등을 하면 당연히 눌러줬다 다시 상승을 하고요. 다시 한번 또 급등을 하면 눌렀다 크게 가는 게 오히려 더 자, 크게 안전하고 단단하게 주가를 올릴 수 있습니다. 자, 그 예로 삼성 바이오로직스 차트를 보더라도요. 자, 한국비엔씨와 비슷하죠. 이렇게 큰 상승을 이뤄내고요. 다시 한번 눌렸다가 자, W자 패턴으로 이러한 저점을 올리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는 자, 시총도 아주 높죠. 높기 때문에 일조 사천억이나 되는 자, 이러한 제약 바이오 회사가요, 절대로 단기적으로 자, 들어가기에는 아까운 종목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한국비엔씨에 대해서 잘 녹여들었나요? 자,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한국비엔씨와 화이자의 경구용 치료제 효-, 소식이 서로 도움이 되는, 자, 도움이 되는 분석으로 저는 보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혼자, 혼자 매수 매도 타점 잡지 마시고요. 제가 일 차 그리고 이 차, 삼 차 매수 타점까지 제가 모두 다 무료로 무료, 무료 분석 자료 제가 매일매일 업데이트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 삼이나 한국비엔씨 종목명 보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그리고 공일공 칠구일이 아래 번호로 단타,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십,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대주주 매도 물량, 자, 십이월 이십팔일 이후부터는 산타랠리라고 해서 백 퍼센트 급, 자, 그리고 십이월 이십팔일 이후부터 대주주, 대주주 회피 물량이 나오면요, 자, 무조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급등할 수 있는 자, 주도주 종목들이 나오는데요. 제가 산타랠리라고 해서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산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십이월에 주도할 수 있는, 자, 급등할 수 있는 주도주, 주도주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챙기실 수 있도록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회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 한국비엔씨 숫자 삼 그리고 단타, 산타.